안녕하세요, 토르로키티비 김아빠입니다. 자, 오늘도 레고 해볼 건데요. 오늘은 어떤 레고를 해볼 거냐? 바로 비디요 해볼 겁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 레고사에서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에서 어플을 설치한 후 제품을 스캔하여 뮤직비디오를 제작할 수 있는 에이알 기반의 신제품을 출시했는데요. 바로 요 제품 이름이 비디요입니다. 어, 이제 전국 레고 스토어에서도 이제 시연회도 진행을 하면서 신제품 홍보에도 아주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는데요. 네, 저도 이 제품이 매우 궁금해서 어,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짠! 레고 비디요 사삼일영오 파티라마 비트박스 되겠습니다. 네, 브릭수는 팔십이 개, 미니피겨는 하나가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 되겠습니다. 네, 무척 궁금하고 기대되는 신제품입니다. 그럼 바로 조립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자, 조립이 끝났습니다. 일단 보시다시피 이제 색감 자체가 좀 알록달록하고 그리고 약간 이제 형광색 요런 색깔들이 많이 나기 때문에 조립하는 동안 어, 굉장히 눈이 즐거웠고 어, 지루하지가 않았습니다. 네, 전체적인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왼쪽에 이제 라마 비트박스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이제 각양각색의 효과를 주는 이제 비트 칩이 열여섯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거 보시면은 다 이제 스티커가 아니고 다 프린팅 브릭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색감도 이쁘고 일단 효과는 어플을 실행을 해서 어, 하나씩 살펴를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일 오른쪽 끝에는 이렇게 라마 미니피겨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라마 미니피겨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네, 라마 미피입니다. 일단 얼굴 보시면 굉장히 디테일이 좋죠. 이 헤어 파츠가 맨날 저 사람만 보다가 이렇게 동물 헤어 파츠를 처음 보는데 굉장히 어, 디테일 좋고 디자인 멋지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선글라스 부분은 따로 이제 분리는 안 되고 이렇게 일체형으로 어, 합쳐져 있는 어, 모습이고요. 네, 의상 프린팅 보시면 그 약간 형광색 나는 이제 핑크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호루라기, 호루라기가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지도 어, 하늘색으로 표현이 잘 되어 있고 이렇게 무릎 보호대 표현이 되어 있죠. 왜냐하면 이렇게 신발, 어, 롤러스케이트를 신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무릎 보호대를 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옆에 팔 쪽에도 이렇게 프린팅 잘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네, 의상 프린팅 뒷면에도 이렇게 앞에 연장선으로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네, 손에는 이렇게 연두색으로 된 악기, 이 악기 이름은 잘 모르겠네요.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무튼 이렇게 그 흔드는, 흔드는 악기, 형, 연두색 악기 두 개를 이렇게 양손에 드는 모습입니다.
네, 다음은 이제 그 뮤직비디오 어플에서 이제 갖가지 효과를, 어, 나타내주는 이제 특수 비트 칩들입니다. 어, 일단은 열여섯 개가 들어가 있는데, 어, 일단, 어, 갖가지 기능은 이따 어플을 실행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어떤 모습으로 프린팅 되어 있는지는 제가 빠르게 빠르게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은 비트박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겉 디자인은 그 사람 얼굴에 이렇게 헤드셋을 쓰고 있는 듯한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위에 그 플라스틱 끈, 끈이 달려 있어서, 플라스틱인가? 아무튼, 아니, 고무네요. 고무로 된 끈이 이렇게 위에 달려 있어서 이렇게 손으로 들고 다닐 수 있게끔 이렇게 연출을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안에를 열 수가 있는데요. 이게 이렇게 열어 보시면 이렇게 안에 이렇게, 아, 아이고. 네, 열어보시면 이렇게 그 무대가 이렇게 연출을 할 수 있는 무대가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에 이렇게 라마 미피를 이렇게 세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양 옆에는 아까 살펴봤던 그 특수 비츠들, 효과를 내주는 이제 비츠들을 이렇게, 어, 옆에다가 착용을, 어, 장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총 여섯 개, 여섯 개씩, 어, 열두 개 비츠를 장착을 할 수가 있고요. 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라마의 그 무대가, 작은 무대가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요. 어, 정말 귀엽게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이제 특수 비츠가 열여섯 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열두, 아이고, 아이고. 네, 이렇게 무대에 열두 개가 장착이 되면, 어, 네 개가 남겠죠. 보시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비츠가 네 개가 남는데, 요거는 또 어떻게 보관을 하느냐, 이렇게 뒤쪽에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은 어, 이렇게 브릭으로 이렇게 표현을, 어, 디자인된 이렇게 부분이 있고요. 요거를 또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렇게 비츠 수납함들이, 어, 이렇게 칸이, 어, 어, 홈이 이렇게 파져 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남은 비츠들을, 어, 보관을 하는 것이죠. 여기 이제 홈에 맞게 딱 그 들어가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남은 비츠들은 여기다 보관을 해놓고 이렇게 뚜껑을 딱 닫아주면, 네, 이렇게 뚜껑, 아, 네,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면 남은 비츠들도 이제 효율적으로 보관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대도 접어, 접고 나서, 어, 최종적으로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면 여기는 이제 앞에 투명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 들어있는 이제 라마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비츠들도 보관할 수 있는 이제 작은 이런 비트박스가, 어, 탄생되는 것이죠. 아, 이거 정말, 어, 획기적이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제 이 비디오 요 제품을 이제 어플을 실행을 시켜서 이제 서로 연동을 해볼, 해볼 건데요. 어, 일단 제가 아이패드에다가 요 어플 보이시죠? 레고 비디오 어플을, 어, 미리 사전에 깔아놨습니다. 그러면 바로 요거 세트 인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비트박스가 있으니까 이제 비트박스 클릭. 저는 라마죠. 라마 비트박스니까 라마를 클릭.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이제 스캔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놓고, 오, 오, <laughs> 어, 되게 신기하다 이거. 오, <laughs> 와, 되게 신기하다. 아, 요거 기타. 어, 지금 뭐가 떴는데? <laughs> 이게 뭐야? 어, 대단하다고 하는데, 음, 대단했나요? <laughs> 네, 일단, 어, <laughs> 어, 해반, 어, 뮤직비디오를 만들어 봤는데, 이게, 어, 제가 이제 이 테이블 위에서 놓고 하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좀 이렇게 거리를 좀 두고서 해야 되나 봐요. 이게 가까이에 붙어 있으니까 조금 <laughs> 아무튼 이상하게 됐습니다. 네, 어, 다음에는 좀 이렇게 거리를 두고 좀 멀리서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어, 저의 공간이 이제 여기밖에 지금 허락이 안 돼서, 어, 음. 자, 오늘은 레고 비디요 사삼일영오 파티라마 비트박스를 살펴봤습니다. 네, 일단 그냥 단순하게 브릭수 대비 가격만 놓고 봤을 때는 가성비가 절대 좋은 제품으로 볼 수는 없죠. 하지만 이 비디오의 컨셉이 뮤직비디오 제작이라는 점에서 이건 굉장히 신선하고, 어, 재밌는 부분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레고사에서도 이제 자꾸 새로운 컨셉을 연구하고 도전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서 그런 부분이 레고 팬으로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생각보다 가지고 놀기도 재밌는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오늘은 좀 거리를 안 두고 촬영하다 보니까 뭐 제가 생각하는 대로 그림이 나오진 않았지만, 어, 좀 멀리서 이렇게 야외나 뭐 실내 공간 좀 멀리서 이렇게 해서 두고서 촬영을 하면은 굉장히 재밌는 결과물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 정도는 그냥 가볍게 구매해서 가지고 놀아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난 레고 리뷰로 찾아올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